오늘의 십 분 말씀 나눔입니다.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회복이 필요하신가요? 가정의 회복, 교회의 회복, 여러분들 개인 삶의 회복. 그렇다 그러시면 오늘 본문 말씀은 그 회복의 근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근원의 회복은 갑자기 한 번에 회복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작게 시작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에스겔 사십육 장까지는 성전 안에 구석구석 여러 가지 장소들을 돌아봤습니다. 그러면 사십칠 장서부터는 성전을 통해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에스겔이 그 환상을 보고 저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. 일 절에 보시게 되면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니 성전 앞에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, 일단은 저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에스겔의 성전을 제가 지금서부터는 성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성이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전체적인 커다란 그 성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. 성전은 안뜰 안에 있는 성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 나오는 물은 성 안에 들어가게 되면 바깥뜰이 있고요. 그 바깥뜰 중앙에 보시게 되면 안뜰이 있고요. 안뜰 중앙에는 성전이 있습니다. 성전에는 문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동문인데요. 그 동문 밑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절에 보시게 되면 스며 나오다라고 해서 아주 조금 조금씩 졸졸졸 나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 물 줄기가 안뜰 동문으로 흘러나와서 바깥뜰 동문으로 흘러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삼 절서부터는 에스겔에게 천척씩 그것을 측량하라고 합니다. 그 길이인데요. 동문서부터 바깥으로 천척, 약 한 사백오십 미터를 측량하고 있는데요. 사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서 처음에는 발목에 물이 찼다라고 합니다. 그러고 나서 또다시 천척을 가게 되면 그 다음에는 무릎까지 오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또다시 천척을 가게 되면 허리에 오게 되고요. 그리고 또다시 천척을 가게 되면 사람이 건너지 못할 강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 물은 성전에서 쫄쫄 흘러나왔지만 성 밖에 나와서는 점점점 그 물이 커가면서 강을 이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육 절서부터는 그 물이 흘러서 어떠한 영향이 일어나는지, 어떠한 결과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에스겔은 성에서 약 사천 척의 거리를 나와 있는데요. 그것을 다시 육 절에 보시게 되면 거슬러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.
거슬러 올라가면서 보니까 처음에는 못 봤던 수많은 나무들이 강 좌우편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팔 절에 보시게 되면 그 강이 흘러서 아라바로 내려갔다라고 합니다. 그 아라바라라고 하는 것은 사해바다를 이야기하는데요. 그 사해바다까지 그 강이 흘러가서 죽은 그 사해바다, 염분이 많아서 물고기가 살 수 없는 그 사해바다가 살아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것은 어마어마한 물이 그리로 흘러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구 절에 그 강물이 가는 곳곳마다 물고기가 심히 많아지고요. 그리고 십 절에 그곳으로 인하여서 어부가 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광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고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날마다 새 열매를 맺고 더 나아가서는 그 열매는 약재료가 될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죽음에서 살아있는 강으로 아픈 사람들을 살려주는 그러한 것으로 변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여기서 저희들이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은 이 물의 근원지가 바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. 성 안에 있는 성전입니다. 여러분들 성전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에스겔 안에 성전 안에는요, 예전 구약의 성전 안에 있는 것처럼 법궤와 촛대와 진설병과 금향로가 있지가 않습니다. 에스겔 성전 안에는 나무 제단만 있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나무 제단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하늘 나라에는 성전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완성하여서 이제는 온전한 하늘 나라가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건물의 성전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. 그렇다 그러면 에스겔의 성전은 저희들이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저희들의 지금 현재 있는 이 상황들을 이야기하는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칠 장에 보시게 되면 명절 끝날에 바로 초막절 끝, 끝날 무렵에 많은 사람들에게 서서 외치시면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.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, 예수님께서 본인이 생수라고 말씀하셨고 와서 마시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바로 예수님이 저희의 생명수의 근원이 되시는 것입니다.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 삶의 생명수다라는 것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? 이 생수는 성전에서 쫄쫄쫄 흐르는 물로 시작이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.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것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배워가고 실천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살아있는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것입니다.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세상이 시작하기 이전서부터 말씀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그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나중에 그 말씀이 사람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바로 그것이 예수님입니다. 예수님이 바로 말씀이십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 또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. 내가 이 성경책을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묵상하고 읽었을 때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. 생명수의 강을 만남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근데 이것은 매일매일 이 생명수의 강, 예수님의 말씀을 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서 이것이 한 번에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작은 흐르는 물이 강이 되고 그 강이 죽은 바다를 살리는 것처럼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. 우리들의 몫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서 내가 그 예수님의 생명수의 강을 맛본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이 살아나야 되는 것입니다. 바로 여러분들이 그 통로가 되어 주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오늘 이런 실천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? 여러분들이 힘이 닿는 데까지 내가 사람을 만나지 못하더라도 남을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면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시면 어떨까요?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도움을 통하여서 살아나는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리고요. 오늘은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님이 저희들의 생명의 근원임을 아버지 이 시간 고백합니다. 하나님, 저희들 삶의 목이 마릅니다. 오늘 하루도 그 흘러나오는 생명수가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실천으로 이어짐으로 저희들의 목마름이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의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
하나님, 오늘 저희들을 통하여서 목마른 자들에게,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그 생명수의 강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, 저희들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며 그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 보낼 수 있는 섬김으로, 사랑함으로, 도움으로 흘러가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